안녕하세요, 수빈이에요. 오늘은 엄청 엄청 오랜만에 하울 영상을 좀 가지고 왔어요. 제가 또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그럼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번에 제 일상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번에 좀 로드샵들이 세일을 좀 했잖아요. 그래서 그 세일 기간에 이것저것 좀 구매를 해봤는데 먼저 이 미샤에서 산 제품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원래 미샤 아이섀도우들이 이렇게 그 조그만 플라스틱 박스에 들어가지고 되게 패키징이 안 좋은 그런 아이섀도우들이었는데 이번에 가니까 싹 새로 바뀌면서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섀도우들을 사왔어요. 여덟 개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덟 개나 사왔어요. 색깔들이 너무 예뻐서, 예뻐서 고르기가 진짜 힘들었는데 그 중에서 좀 제 스타일스러운 색들하고 조금 없을 것 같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색을 좀 골라보려고 했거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브라이덜 피치라는 색상이에요. 신부의 복숭아색 <laughs> 이런 색인데 우선 패키징 자체는 되게 좋아요. 이 아리따운 모노아이즈 패키징이 네모나게 나온 그런 약간 그런 모양 같아요. 그래서 미샤라고 써있고 이 브라이덜 피치는 어 약간 크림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싹 녹아들어요. 그래서 발색은 이렇게 진짜 예쁘죠? 이거 약간 바셀린 광도 나면서 되게 은은한 광이 이렇게 나줘서요. 음, 그냥 베이스로 깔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색상을 구매를 해봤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약간 크림 제형인 게 더 좋았던 게 베이스가 크림 제형이면은 그 위에 약간 파우더한 그런 섀도우를 덧바르면은 지속력이 조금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베이스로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 브라이덜 피치 색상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은 핑크 레볼루션. 이 색상은 약간 실버 골드가 들어간 이런 피치 핑크 색상이에요. 이것도 베이스로도 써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앞머리, 애교살에 포인트 주거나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 발색은 이 정도.
이것도 되게 은은한 광이 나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보여, 방금 보여드린 브라이덜 피치가 약간 peach undertone이 있으면 이 핑크 레볼루션은 핑크 undertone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약간 더 핑크빛을 내줘요. 그래서 이것도 베이스로 바르면 진짜 오묘하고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가 색감을 잘 못 잡는데 이게 색깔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또 구입한 색상이 피오니 부케라는 색상이고 이것도 약간 크리미한 제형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살짝 펄이 섞인 pale pink 이런 색상이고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근데 이게 약간 방금 보여드린 그 핑크 레볼루션하고 비슷한데 더 핑크기가 많이 돌아요. 그래서 이건 좀 쉬어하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 진짜 미샤가 색이 다 예쁘게 나와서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미샤 제품을 사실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 때 제 손톱이 조금 신경 쓰이는데 제가 젤 네일, 네일을 했었다가 띄어가지고 지금 손톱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손톱이 조금 좀 못생겨 보이지만 조금 양해해주세요. 다음 색상은 캐치파이어 라는 색상이고 이건 약간 오렌지 빛깔이 나요. 이런 쨍한 peach coral 오렌지 이런 색상이에요. 우선 이번에 미샤 아이섀도우들은 전반적으로 다 발색이 굉장히 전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지속력, 가루 날림 이런 거는 써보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색상 여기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펄감도 진짜 예쁘고 굉장히 뭐라고 해야지? 싹 세틴처럼 발리는 그런 제형이에요, 이 색깔은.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색이 예뻐서 그러니까 펄이 좀 많이 섞이긴 했는데 이것도 살살 약간 볼터치로 쓰면 그거 이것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주황 핑크 undertone에 그 금땡이가 있는데 금땡이가 되게 작아요. 그래서 뭔가 이게 하나 색깔처럼 그 핑크하고 그 금색이 약간 색깔이 떨어져 있지 않고, 않고 하나처럼, 하나의 색깔처럼 보여요. 그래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달리루비라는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 어 제가 평소에는 쓰지 않는 그런 색깔인데 발색을 해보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약간 빨강? 예? 금색 펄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색이 되게 오묘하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 도화 메이크업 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이 색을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봄, 여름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색깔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색깔 자체가. 눈 끝에 뭔가 포인트 줄 때도 예쁠 것 같고 잘못 사용하면은 친절한 금자씨 될 것 같긴 한데 음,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진짜 뭔가 이런 색깔이 저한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달리 루비라는 색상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은 스윗 진저라는 색상이에요. 이거는 뭔가 살짝 카키, 골드, 회색 뭐 이런 게 다 섞여 있어요. 이것도 발색이 진짜 이렇게 뭔가 호일 씌워놓은 것처럼 발색이 되거든요. 근데 막상 이렇게 손등에 쫙 올려놓으면 뭐 바셀린 이렇게 바른 것처럼 차르르르르르 이렇게 광이 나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뭔가 씌워놓은 것처럼 이렇게 광이 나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윗 진저도 약간 베이스 이렇게 깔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은 바질 페스토라는 약간 제가 평소에 잘 안 쓰는 이런 초록 계통의 색상인데 바질 페스토니까 정말 예쁜 풀색, 카키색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 이것도 발색을 해보니까 너무 예뻐서 기본적으로 다 약간 새틴 피니시예요. 약간 벨벳하게 피니시가 돼서 위에 다른 섀도우 발라도 진짜 예쁠 것 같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딱 밀착이 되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거의 모든 섀도우가 다. 이게 하나에 오천 원인데 오천 원짜리 치고 모노아이즈는 굉장히 그 가루 날림이 많은, 많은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반적으로 다 가루 날림이 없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그냥 아무 펄이 안 섞인 검정 색상이 없더라고요. 아이섀도우가. 그래서 코드 블랙이라는 그냥 완전 검정 이런 섀도우를 한번 사봤어요. 이런 검정 섀도우는 하나씩 있는 게 좋은 게 어, 아이라인 검정색으로 한 다음에 위에 칠해주거나 할 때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플레인한, 그냥 노멀한 검정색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총 여덟 개를 구매를 했고요. 지금은 이제 하울 영상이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발색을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고 제가 하, 초콜릿 바도 하나하나 약간 상세샷으로 해서 제 거 네이버 블로그에 올릴 건데 그때 아마 이 여덟 개도 같이 찍어서 올릴 것 같아요. 제가 제 블로그, 지금은 제가 블로그를 많이 하고 있진 않거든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하, 해볼 생각이어서 제 블로그 주소를 아래에다가 제가 적어 놓을게요. 어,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번 주 안으로는 발색샷을 찍어서 블로그에 리뷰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블로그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샤에서는 총 이렇게 여덟 개 제품을 구매를 했고, 어, 원래 같았으면은 만 원, 이만, 삼만, 사만 원 값인데 원 플러스 원을 해서 여덟 개를 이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세일이 언제까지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미 세일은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분명히 원 플러스 원을 다시 할 것 같거든요. 그때까지 조금 기다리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에뛰드하우스에서는 많은 걸 사진 않았고요. 이번에 세일을 하길래 그 게릿뷰티에서 일 등한 피치 슈 웨하스 이 색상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냥 뭔가 겟잇뷰티에서 일 등한 거는 한번 가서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무슨 그레이프 후, 후르츠, 아, 뭐 다른 색상이 있었어요. 이거는 완전 핑크 undertone의 피치 색상이고요. 이거 말고 형광기가 섞인 피치 색상이 있었어요. 그레이프 후르트 뭐였던 것 같은데 그 색상하고 이 색상하고 둘 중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 색상이 너무 형광기가 강해서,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미샤 그 라이트 코랄 그 색상하고 살짝 비슷해서 그냥 겟잇뷰티에서 일 등한 이 색상으로 구매를 했어요. 전 에뛰드하우스는 패키징에 좀 거울을 좀 달아줬으면 <laughs> 좋겠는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귀엽죠? 이거 향수 공병인데 제가 겨울용 향수를 넣고 다니는 공병은 있는데 여름용 향수 넣고 다니는 공병이 없어서 그냥 이 공병을 구매했어요. 이렇게 리본이 다 막 그려 있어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토니모리도 세일을 했잖아요. 그래서 토니모리도 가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사와봤는데 하나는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십육 호 핑크 브라이트고요. 이거는 하이라이터로 사려고 구매를 했어요. 제가 하이라이터가 없더라고요, 많이. 약간 베이지, 베이지가 undertone으로 돼 있는 그런 하이라이터만 두 개가 있는데 핑크 undertone으로 돼 있는 하이라이터가 없어서 이 색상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그냥 보면은 그냥 노멀한 연한 핑크 같은데 막상 바르면 은은한 광이 이렇게 나서 보이시나요? 보이나? 안 보이나? 이게 광이 되게 되게 은은해, 은은해요. 제가 지금 한번 제 턱이랑 인중, 코 진짜 매일매일 쓰기 좋은 하이라이터 같아요. 이거는 더 써봐야 알겠지만 색깔 자체가 굉장히 은은해서 음, 과하지 않은 느낌? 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눈 아래에도 발라주면 통통해 보이면서 하이라이트 효과가 이렇게 있는 이런 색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나를 구매를 했고, 또 하나는 어 제가 그 핑크렐라라는 그 토니모리 립클릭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가서는 다른 색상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나와라! 워너비 코랄이라는 색을 구매를 했어요. 이제 그 이 립 클릭은 한번 클릭하면 다시 못 나오니까 조금씩 눌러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그냥 주황기가 많이 도는 코랄 색상이고요. 데일리로 쓰기에 좋은 굉장히 촉촉하고 뭔가 연한 이런 코랄색이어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토니모리에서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세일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스킨푸드에선 이거 한 개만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함께 있는 이렇게 출시를 한 거예요. 제가 산 색상을 바, 색상은 방울토마토, 뭐 딸기도 있었고 어, 오렌지였나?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거는 너무 오렌지거나 너무 핑크거나 이랬는데 이 방울토마토는 뭔가 주황하고 핑크가 둘 다 들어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첫 번째 색상은 그냥 완전 주황. 이렇게 약간 레드기가 섞인 주황이고요. 두 번째는 은은한 코랄.
완전 그냥 연어 색깔 이런 색이고요. 마지막 가장 진한 색은 살짝 핫핑크 색상이 나요. 그래서 뭔가 오렌지, 연어, 핫핑크 이렇게 세 개 다 쓸 수가 있어서 저는 방울토마토를 구매를 했어요. 딸기도 진짜 예쁜데 저는 얼굴이 웜톤이다 보니까 딸기보다는 이 색상을 더 많이 쓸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방울토마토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세일하고 상관없이 제가 그 이니스프리에 가서 잠시만요. 이걸 가져올게요. 이 스마트 메이크업 블렌더 롱 라스팅을 샀어요. 제가 메이크업이 많이 좀 뭉치고 지워지고 이런 스타일이어서 이 스마트 메이크업 블렌더 롱 라스팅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 딱 하루 쓰고 안 썼어요. 왜냐면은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저는 오래 지속되는지도 모르겠고 좀, 네, 그래서 딱 한 번 쓰고 지금 고이 모셔두고 있어요. 음, 이거 어떻게 쓰시는, 그러니까 어떻게 쓰는지 아시는 분은 저한테 조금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뭔가 이 제품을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 한 번밖에 못 썼는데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제가 리뷰도 한 번도 안 하고 하울 영상에서 한 번도 언급도 안 한 제품이 이 마몽드 커버 파우더 쿠션이에요. 오늘 이 제품으로 오늘 피부 표현을 했는데 이게 보여드릴게요. 어, 메이크업 튜토리얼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 제품이 쿠션 파운데이션 치고 어, 굉장히 커버력도 좋고 그리고 뽀송한 마무리감은 주지만 확실히 쿠션 파운데이션이라 그런지 지속력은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근데 지성이신 분들 쓰기에 좋으실 것 같고 어, 여름에 쓰면 더더욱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짜잔! 저 이번에 직구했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지금 드러그스토어 닷컴이라는 곳에서 직구를 했고요. 어, 이 사이트는 이베이츠 닷컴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서 캐시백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에코툴스에서 어, 블러쉬 브러쉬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에코툴스를 그 어디지? 아이허브닷컴에서 이거를 조그만한 세트를 구매를 해서 썼었는데 되게 저는 좋았어요. 되게 모질도 좋고 브러쉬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조금 더 큰 브러쉬를 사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대박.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 진짜. 이게 얼마나 부드럽냐면 제가 지금까지 써본 브러쉬들 중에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지금 손 느낌에선 되게 부드럽거든요. 얼굴에. 어, 어떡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는 지금 얼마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칠 불 정도? 그러니까 칠 달러? 그러니까 팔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에코툴스가 어, 리얼 테크닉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 블러쉬 브러쉬를 산 이유가 제가 그 핑크색 그 리얼 테크니크 브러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처럼 생긴 거. 그게 사실 저는 그렇게 좋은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블러쉬 브러쉬 그냥 하나 사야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어, 지금 느낌으론 좋아요. 근데 조금 더 써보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지금 방금 연 거라서 지금 첫 느낌으로는 진짜 좋아요. 완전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부드러움이네요. 그리고 어, 이거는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죠. 근데 조금 더 싸서 구매를 했어요. 이거 로레알 더블 익스텐드 마스카라인데 이 마스카라가 좋은 점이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 유일하게 안 번지는 마스카라가 딱 두 개가 있어요. 클리니크 파워래쉬랑 이 마스카라. 어, 이 두 개는 정말 안 번지는데 물에 이렇게 씻겨 나가는 형태예요. 그래서 저는 아, 물에 씻겨 나가는 형태는 다 내 눈에서 안 번지는구나 해가지고 그런 형태를 샀는데 번지더라고요. 근데 이 더블 익스텐드랑 그 클리니크만 안 번져요. 음, 그리고 워터프루프는 제가 제 눈에서 진짜 다 번지거든요. 근데 그 메이블린 폴시는 번지긴 번지는데 되게 안 번져요. 거의 안 번져요. 그래서 그 제가 쓰는 마스카라는 거의 그렇게 세 종류인데 이거랑 클리니크는 번짐 제로 퍼센트. 저한테는 그래요. 어, 지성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성이면 눈도 약간 기름이 많이 나오거든요. 저 같은 지성은 워터프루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이 지성 proof, oil proof가 중요한 건데 이 물에 잘 씻겨 나가는 이런 필름 형태의 마스카라는 확실히 어, 기름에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안 번져서, 그리고 이게 롱 래쉬 효과가 진짜 끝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어, 미국 유튜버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 밀라니 제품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지금 색깔을 처음 보는 건데 어, 제 생각대로 굉장히 피치스러운 색깔이 두 개가 왔어요. 이 한 개는 루미노소라는 되게 연한 살구색이고요. 이 나머지 한 개는 코랄리나라는 조금 더 주황기가 섞인 이런 코랄색이에요. 한번 열어서 발색을 해볼게요. 나 완전 기대돼. 저 이거 진짜 구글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발색샷 찾아보고 지금 구매한 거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제발, 제발 이뻤으면 하는 지금 바람이 굉장히 커요. 이게 baked 타입이에요. 밀라니께 이렇게 구워서 동그란 형태가, 헉, 뭐야? 안에 이렇게 거울 들어있어요. 대박. 브러쉬도 있어. 저 이거 몰랐어요. 웬일이야. 전 이게 패키징이 자꾸 흔들려가지고 왜 이래, 왜 이렇게 흔들려 했더니 이렇게 돼 있고, 어머 어떡해. 아무튼 이게 구운 타입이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게 있고 평평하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 구운 타입이 발색력이 훨씬 더 좋다고 해서 이 구운 타입으로 샀거든요. 우선 이 코랄리나라는 색깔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선 펄이 되게 자글자글 많고요. 지금 발색이 되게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와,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조명이 강한데 조명이 연한, 좀 여, 이, 여기 바른 거거든요? 가까이 가면은 이게 조명 때문에 날아가가지고요, 색이. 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사실 저는 이 코랄리나보다 이 루미노소라는 색상을 더 기대를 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 케이슬린? 케이슬린, 저 이름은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되게 예쁘게 생긴 그 미국 유튜버가 이 색상을 추천을 했었어요. 루미노소라는 이 색상을. 그리고 그 여자가 되게 그 코랄, 아니, 그러니까 웜 톤 화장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 색상을 바르고 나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우선 발색력은 역시나 끝내주고요. 어, 이것도 예뻐. 이거 두 개로 그라데이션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게 루미노소, 여기에 있는 게 코랄리, 코랄리나. 근데 이게 훨씬 더 연한 살구색, 이게 많이 주황기가 도는 색인데 루미노소를 먼저 바른 다음에 이 코랄리나를 가운데 톡톡 이렇게 발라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완전 제가 좋아하는 색상. 그리고 이거 요즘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에는 이 메이블린 컬러 타투를 구하기가 힘들어요. 없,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산 색상은 컬러 타투 크리미 베이지라는 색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 크림 섀도우를 조금 찾고 있었는데 이것도 미국 유튜버들 사이에서 엄청 인기 있는 그런 색상이에요. 발라볼게요.
이게 약간 가죽 느낌이 나야 된다는 그런 색인데 음, 괜찮네요. 약간 소바 같은 그런 맥 소바 같은 색을 크림 블러셔로, 아니 크림 섀도우로 약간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런 색이에요. 지금 이쪽에 이렇게 살짝 발랐는데 그냥 베이스 컬러? 그냥 이거 하나만 딱 바르고 나가기 좋은 그런 음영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베스트 제품들은 마지막으로 남겨놓았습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 와! 진짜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어, 그 드럭스토어 닷컴에서도 이게 품절이었어요. 근데 품절이 풀리면서 세일까지 해서 제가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한 개는 페어 색상이고요. 나머지 한 개는 라이트 색상이에요. 음, 그래서 어, 제가 유튜브님이 항상 라이트 색상을 쓰시는 걸 봤는데 어, 저는 뭔가 하이라이터로도 쓰고 싶어서 한 색상 더 밝은 페어 색상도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쪽에는 페어. 이건 지금 페어 색상이고요. 이쪽은 라이트를 한번 발라볼게요. 라이트가 노란기가 굉장히 많네요. 제가 보기엔. 빨간 거 가릴 때는 이 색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여드름 같은 거 가릴 때는 이 라이트 색상이 훨씬 괜찮고 어, under eye나 뭐 코, 뭐 이런 뭐라고 해야지? 여기가 어디지? 이런 팔자주름은 이 페어가 나을 것 같아요. 손가락으로 그냥 톡톡톡 두드려가면서 발라볼게요. 우와, 이거 아래 밝아진 거 지금 보이세요? 되게 좋다. 이건 페어는 진짜 하이라이터 색상으로 최고, 최고가 아니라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최고는 아니고요. 왜 최고란 얘기가 나왔지? 하이라이터 색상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여기가 바르는 순간 좀 볼록 튀어나와 보이면서 완전 딱 하이라이터 기능? 이런 느낌이구나. 자연스러운 커버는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라이트가. 근데 조금 더 밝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페어가 더 좋아요. 차이점 느껴지시나요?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은데 라이트가 확실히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여기는 좀 더 화려한 느낌? 그러니까 어떻게 느낌을 설명을 못 하겠는데 노랗다 보니까 라이트가 더 자연스럽게 잡아주면서 색깔 보정이 되고 이 페어는 음, 조금 더 환해지면서 약간 이렇게 살이 좀 차오르는 듯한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괜찮다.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어, 파운데이션이랑 섞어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산 제품들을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거를 제가 뭐 한 번에 막 다 산 게 아니에요. 제가 부자가 아니잖아요. <laughs> 세일할 때를 노려서 저도 돈을 아끼려고 세일할 때 노려서 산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무조-, 좋다고 막 해서 무조건 가서 사시지 마시고, 어, 세일할 때를 노려서 세일할 때를 조금 기다리셔가지고 리스트를 작성해 놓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리스트 작성해 놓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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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가신 다음에, 어, 사고, 직구도 마찬가지로 이 드럭스토어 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그 사이트 자체 내에서 세일을 굉장히 자주 해요. 그래서 그 세일을 놓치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배송 대행지는 저도 굉장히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는 이 주 만에 굉장히 안전하게 도착이 됐거든요. 음, 제가 주문한 상품들도, 어, 깨진 거 없이 굉장히 잘 왔어요. 아, 혹시나 궁금해 하실까봐 그러는데 제가 사용한 배송 대행지는, 어, 지니집이라는 배송 대행지였고요. 어, 이걸 사용한 이유는 딱히 없었어요. 할인율이 높아서 <laughs> 이거를 사용을 했고, 어, 총 배송비는 뭐 할인 이것저것 받고 해서 저는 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완전 싸게 구매를 잘 한 것 같아요. 어, 오늘은 그냥 하울 영상이었고요. 이 제품들은 제가 최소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하는 써본 다음에, 어, 저번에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저의 그 꼼꼼한 리뷰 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음, 그럼 모두들 즐거운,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아, 맞다! 저 렌즈 바꿨어요. 어떤가요? 더 잘 나오나요? 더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럼 진짜 안녕!